스타들은 추억하고 팬들은 열광했던 더쇼 vs 무대. 그래서 준비했다. 더쇼 트랙 5. 더쇼에서 보고 싶은 vs 무대 베스트 7. 7위 B1A4. 소녀들의 감성 자극하고 시들시들한 연애세포 깨우는 남친돌. 이런 B1A4의 데뷔 초 모습은 깜찍발랄 그 자체. 팬들은 다시 한번 보고 싶다. 감성 포텐 폭발하는 2014년 B1A4가 3년 전 깜찍이로 돌아가 OK girl을 외치는 모습을. 더쇼에서 보고 싶은 vs 무대 6위는 각선미, 섹시미, 건강미 하면 떠오르는 걸그룹 시스타. 발랄한 말괄량이 소녀 이미지에 농염한 여성미를 더하면 어떤 모습일까? 한층 더 성숙해진 시스타가 부르는 Push Push. 생각만 해도 기대된다. 더쇼에서 보고 싶은 vs 무대 5위 인피니트. 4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건 성규의 눈 크기, 엘의 환상적인 비주얼, 그것도 맞지만 자로잰 듯 딱딱 맞는 칼군무 되시겠다. 여전한 칼군무에 카리스마 업그레이드된 인피니트가 부르는 데뷔곡 다시 돌아와. 꼭 한번 보고 싶다. 더쇼에서 보고 싶은 vs 무대 4위는 돌직구 고백 날리며 데뷔, 누나들 마음 훔친 다섯 소년.
안녕하세요.
어느덧 데뷔 7년차 샤이니. 나는 남자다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샤이니의 vs 무대. 누난 너무 예뻐. 2008년 샤이니가 베이비 파우더 향기 날 것 같은 풋풋함으로 누나들의 마음을 살살 녹였다면 2014년 샤이니는 짐승 냄새 물씬 나는 노련한 카리스마로 누나들을 유혹하지 않을까. 더쇼에서 보고 싶은 vs 무대 베스트 7 3위. 데뷔 20일 만에 음악방송 1위 기록 달성. 2010년 신인상을 휩쓴 걸그룹. 데뷔 초부터 이미 미모 리즈를 찍은 good girl 미쓰에이. 그리고 중독성 강한 멜로디로 무한반복을 부른 2010년 최고의 화제곡. 4년이 지난 지금 들어도 세련미 넘치는 그 노래 Bad Girl Good Girl이 3위를 차지했다. 더쇼에서 보고 싶은 vs 무대 2위 비스트. 화려한 무대 매너, 가창력과 퍼포먼스는 기본이다. 탄탄한 실력을 바탕으로 본업은 물론 연기면 연기, 예능이면 예능, 뮤지컬 무대로 영역 확장.
하는 것마다 그냥 다 대박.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이들에게도 분명히 있었던 상큼이 시절의 그 무대 Bad Girl. 풋풋함이 온몸으로 느껴지던 그들의 시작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다. 더쇼에서 보고 싶은 vs 무대 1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한국은 좁다. 아시아도 너무 좁다.
이제는 세계로 진격한 걸그룹 소녀시대. 귀엽게 외치던 소녀들이 어느덧 자라 당당한 여인으로 사랑스럽게 진화했으니 세련된 무대만을 선보이는 평균 나이 25.5세의 소녀시대가 다시 부른다. 진짜 소녀시절 불렀던 그 노래, 다시 만난 세계. 힘껏 차올린 발만큼 한껏 성장한 그녀들의 풋풋한 모습. 더쇼에서 볼 수 있길 바라며 성숙한 소녀시대의 무대 먼저 만나보자.